부에나팍 박영선 시의원에 대한 리콜 시도가 결국 무산됐습니다. 선거 홍보물을 훔쳤다는 절도 혐의에 대한 배심원 재판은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서류 미비자도 내년 4.15 한국 국회의원 총선거에 투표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재외선거인 등록은 매우 미미한 실정입니다. 취업비자를 신청하는 절차가 내년부터는 크게 바뀝니다. 고용주가 사전에 등록을 해야 하는 제도가 도입됩니다. LA 한인타운 내 단독주택 스퀘어 피트당 평균 가격이 $725까지 치솟았습니다. 스퀘어 피트당 콘도 가격은 $548나 됐습니다. 한인회와 동포재단과의 렌트비 갈등이 일단 해소됐습니다. 한인회관 건물 관리를 맡고 있는 동포재단은 한인회의 렌트비를 접수했다가 기부 형식으로 돌려주기로 했습니다.